하나님의 주신 말씀 성경에는 신천지가 나옵니다. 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보면 새하늘과 새 땅, 한문으로 얘기하면 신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신천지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한국의 피조물들이 인위적으로 만든 단체 신천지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만들어준 신천지가 아니라 사람들이 인위적으로 만든 신천지라고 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만든 신천지는 성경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가짜 신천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냐? 한국의 신천지는 애굽이다 입니다. 한국의 신천지는 애굽이다. 이게 갑자기 무슨 말인가? 한국의 사람들이 만든 신천지는 애굽이라고 제가 비유를 하는 것입니다. 한국의 사람들이 인위적으로 만든 단체는 구약 성경에 모세 시대에 있었던 애굽과 같은 곳이라고 제가 비유를 하는 것입니다. 그 비유를 하는 이유가 하나님 말씀에 어디 있느냐? 계시록 11장 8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11장 8절을 원문으로 직역을 하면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큰 도시에 그 길거리 위에서 그들의 그 시체들이 있으리니 그 도시는 영적으로 소돔들과 애굽이라 불려지나니 그곳에서 역시 우리의 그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혔느니라. 자, 이 본문 내용에서 지금 말씀하시는 내용 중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말씀은 큰 도시입니다. 큰 도시. 큰 도시의 길거리에 그들의 뭐가 있다는 거예요? 시체들이 있으리니 그랬습니다. 시체. 지금 이 큰 도시의 길거리에 나가면 그들의 뭐가 있다? 시체들이 있다는 거예요. 시체들 복수죠. 자, 시체라는 것은 무슨 얘기를 하는 것이냐? 생명이 없는 몸을 말합니다.
생명이 없는 몸, 즉 다른 말로 말하면 죽어있는 몸이라는 뜻이죠. 생명이 없는 몸, 죽어있는 몸들이 있으리니 어디에? 큰 도시에 말입니다. 큰 도시에 길거리에 시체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 다음 말씀이 이겁니다. 그 도시는 그 도시 어떤 도시예요? 이 그 도시가 어떤 도시냐? 시체들이 있는 도시죠. 앞에서 말했던 큰 도시, 시체들이 있는 그 도시는 이런 얘기죠. 생명이 없는 몸이 있는 그 도시는 영적으로 말하면 뭐다? 소돔들과 애굽이다 그랬어요. 소돔들과 애굽이다. 영적으로 말하면 그 도시는 소돔들과 애굽이다. 왜 소돔성은 하나였는데 왜 들이라고 하는 복수를 사용했을까? 구약시대에 보니까 이 소돔성에는 소돔성과 고모라 그 주변 도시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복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돔들과 애굽, 소돔성 하면은 우리가 롯의 이야기와 두 나그네 이야기, 그리고 그 소돔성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그 두 나그네를 강간하려고 찾아왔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또 뭐라는 거예요? 이 소돔은 소돔과 애굽이라. 과라고 하는 접속사는 대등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애굽하고 같다 그런 얘기예요. 소돔은 애굽하고 같다. 그런데 그 소돔과 애굽은 영적으로 뭐라고요? 그 시체들이 있던 도시다. 그래서 영적으로 비유를 하자면 소돔과 애굽이라고 비유를 했습니다. 무엇을? 그 도시를 말입니다. 그러면 한국의 사람들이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신천지라고 하는 단체는 영적으로 말한다면 뭐와 같다? 소돔들과 애굽과 같다 그 말이에요. 왜 사람이 만든 단체 신천지가 왜 애굽이냐 이 말이에요. 그 신천지 속에 있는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은 지금 뭐다? 생명이 없는 몸과 같다. 즉 성경 말씀이 아니라 인간이 짜서 만든, 인위적으로 만든 다른 복음이 전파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영혼은 죽었다. 생명이 없는 몸이다. 즉 시체들이다 그 말이에요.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이? 신천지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이 시체와 같다 그 말이에요.
또 영적으로는 애굽과 같다. 왜 애굽이라고 했을까? 이런 얘기죠. 이 애굽에는 누가 살고 있어요? 히브리인들이 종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인들이 뭘 하고 있다? 종살이를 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 히브리인들은 누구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금 바로 밑에서 뭘 하고 있어요? 바로 왕 밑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오늘날 뭐예요? 천국을 향해서 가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이 신천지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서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죽어있는 시체로 종살이를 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생명이 없는 몸으로 종살이를 하고 있다. 마치 구약시대에 모세가 살던 그 시대와 같은 상황이 지금 영적으로 한국 땅에서 벌어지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굽에 있던 이 히브리인들을 모세는 뭐 했습니까? 출애굽시켰습니다. 모세는 출애굽시켰습니다. 그러면 오늘날 한국 땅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 한국의 목회자들은 뭐 해야 됩니까? 신천지 안에 있는 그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을 빨리 뭐 해야 돼요? 출애굽시키듯이 탈퇴를 시켜야 합니다. 이탈을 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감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신천지로부터 모세가 히브리인들을 끌고 출애굽했던 것처럼 한국에 있는 목회자들은 신천지로부터 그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을 빨리 뭐 해야 된다? 출애굽시켜야 된다. 탈퇴, 이탈시켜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신천지는 애굽과 같다라고 비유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역시 우리의 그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혔느니라 그랬죠. 그럼 그곳이 어디예요? 그곳이 그 도시죠. 그 도시죠. 그 도시는 뭐가 일어나고 있어요? 시체들이 있는 것이죠. 시체들이 있는 곳. 그 도시는 소돔과 애굽이라고 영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생명이 없는 몸들이 있는 곳, 그것이 바로 뭐다? 도시고 소돔이고 애굽이다. 오늘날 한국에서는 어디다? 신천지다. 그러니까 신천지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은 빨리 그 신천지에서 종살이 하지 말고 빨리 탈퇴를 하고 빨리 이탈을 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려야 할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한국의 사람들이 인위적으로 만든 단체 신천지는 영적으로 말하면 애굽과 같은 곳이다. 애굽과 같은 곳이니까 뭐 해야 돼요? 거기서 빨리 뭐 해야 된다? 이탈해서 나와야 한다. 그리고 그 이탈해서 나올 수 있도록 우리 목회자들은 모세처럼 솔선수범해서 인도를 해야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신천지는 성경에서 말하는, 계시록에서 말씀하시는 애굽과 같은 곳이다. 그래서 그곳에는 시체가 썩은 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곳에는 생명에 있는 몸은 머무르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